삼성전자에게 호재가 하나 떴습니다. 세계 최대의 그래픽카드 제조사라고 할 수 있는 어, 엔비디아의 칩셋을 생산하기로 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의미냐면요. 어, 여러분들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포스 다 아시죠? 지포스 천육십, 천칠십, 천팔십 한때 굉장히 유행했던 제품들이고, 요즘 나오는 거는 알티엑스 이공육공, 뭐 이공육공 슈퍼, 알티엑스 이공칠공, 알티엑스 이공팔공까지 그래픽카드 개당 사십만 원에서 백만 원을 호가하죠. 그 유명한 지포스 시리즈를 만드는 제조 회사가 바로 엔비디아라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삼성전자에서 지포스 그래픽카드 칩셋을 생산하게 됐다는 뉴스입니다. 이게 왜 의미가 있냐면요. 그동안 엔비디아는 티에스엠씨에 거의 몰아줬었습니다. 한마디로 티에스엠씨에서 엔비디아 관련된 그런 칩셋을 전부 다 해먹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삼성전자에서 그 물량을 뺏어왔다는 겁니다. 물론 여기에도 여러 가지 추측들이 있습니다. 뭐 삼성전자의 일부만 준 거일 뿐이지 사실 그마저도 티에스엠씨와 가격 협상을 하기 위해서 삼성전자를 뭐 이용한 거일 뿐이다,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일부 그럴 수는 있지만 저는 삼성의 기술력의 승리로 보거든요, 이거를. 자, 왜냐하면 지금까지 지포스는 십이 나노 위주였습니다. 자, 십이 나노는 euv 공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티에스엠씨에서 현재 가장 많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공정이 이유브이가 아니거든요. euv 공정은 회로를 아주 미세하게 새길 수 있는 최첨단 현존하는 최고 기술을 얘기하는데요. 우리가 뭐 깊이 들어갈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픽카드 칩셋은 제조 공정이 미세할수록 좋습니다. 공정이 세밀하다는 것은 발열도 적고 전기도 적게 먹고 안정성도 뛰어나고 모든 면에서 훨씬 더 좋은 기술입니다. 그런데 현재 기술로는 미세 공정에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뭐 오 나노급, 칠 나노급으로 가려면 euv 공정이 필수입니다. euv 공정은 극자외선 공정이라고 해서 파장이 짧은 노광 공정인데요. 파장이 짧아야 더 회로를 미세하게 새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야 트랜지스터도 더 많이 집적할 수 있고, 한마디로 모든 면에서 뛰어난 공정이 euv 공정인데 그 euv 공정에서 삼성전자가 티에스엠씨와 쌍벽을 이루고 있습니다, 현재. 그러니까 euv 공정을 제외하면 티에스엠씨의 압승이지만 euv 공정만 놓고 보면 삼성과 티에스엠씨가 맞짱을 뜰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오 나노, 뭐 육 나노, 칠 나노 이런 초미세 공정의 한계가 왔기 때문에 이제는 삼성이 티에스엠씨와 맞짱을 뜰 수 있는 타이밍이 왔다는 얘기고, 지금 이 타이밍에 엔비디아에서 삼성전자에게 물량을 줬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티에스엠씨와 가격 협상을 하기 위해서 삼성을 이용했다, 이렇게 보기에는 무리가 있어요.
말 그대로 삼성전자의 기술력을 인정을 하고 한번 맡겨보는 그런 개념도 분명히 전 있다고 보고요. 이번 수주가 계기가 돼서 앞으로 더 많은 물량을 따올 수 있는 그런 아주 큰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 이번에 엔비디아의 물량을 수주한 것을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게 중요한 이유는 제가 또 설명을 드릴게요. 삼성전자가 반도체 세계 일 위인 거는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 반도체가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고요. 삼성전자가 어느 부분에서는 넘사급으로 세계 일 위지만 또 어떤 분야에서는 상당히 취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엔비디아가 물량을 맡긴 것은 그 취약한 분야에 해당이 되고요. 삼성전자가 이천삼십 년까지 그 취약한 분야에서 세계 일 위를 하겠다고 지금 단단히 벼르고 있는 상태에서 엔비디아가 날개를 달아준 거죠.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의 미래가 달려있는 중요한 일에 엔비디아가 일감을 맡겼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빨간 그래프가 바로 이번에 물량을 따온 그 분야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이 그래프를 통해서 엔비디아가 얼마나 대단한 회사인지 유추를 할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지포스 시리즈를 만들고 에이엠디는 라데온 시리즈를 만들죠. 배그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티엑스 이공육공 정도 아마 많이 쓰실 겁니다, 요즘에. 사실상 게임용 그래픽카드는 엔비디아와 에이엠디가 양사 과점체제고요. 최근 점유율을 보면 거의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차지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규모가 크고 세계 그래픽카드 시장에서 영향력이 막대한 기업입니다. 이렇게 대단한 기업의 물량을 받았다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죠. 단순히 이번 물량만 생각할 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고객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번에 엔비디아의 물량을 따온 것은 상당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언제 한번 날을 잡아서 체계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할 말이 많은데요. 제가 한 이십 년 동안 컴퓨터 조립을 하면서 굉장히 오랫동안 지켜봐 왔거든요. 재미있어요. 인텔과 에이엠디와의 관계도 재미있고요. 이 엔비디아와 에이엠디의 관계도 아주 재밌습니다. 제가 좀 준비를 많이 해서 재미있게 풀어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요즘에 제가 너무 피곤해서 자료를 많이 준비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오늘 이렇게 짧게나마 좋은 뉴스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은 좀 더 열심히 준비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